센터가 맞나? 센터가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센터를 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조금
왼쪽으로 밑에서
예, 예. 5cm만.
좀 이쪽으로. 5cm만, SS.
얼른 오시죠. 다. 다 어디 가셨어요?
장전 대표님,
버리고 와. 저 들고 오지.
조고 대표님.
아, 그래요?
장선 대표님, 장선 대표 들고 오시고.
옆으로 쭉 서시면 됩니다. 누가 1번을 읽을 사람 누구죠?
네?
1번 읽을 사람. 기자회견.
먼저 그 발언을 하고 읽는다 그러는데.
내 먼저 발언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발언하고
상임 대표님이 뭐 우측 의원님 우측에 서시고. 네.
좀 더 붙어주십시오.
네, 네. 장세현 대표 이제.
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허종식 의원입니다. 제가 인천시 부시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인천국제공항은 세계적인 공항입니다. 그리고 연간 1억 명 가까이가 이용하는 세계적인 공항인데 이 공항을 안고 있는 영종도에는 병원이 없습니다. 그 감염병을 막을 수 있는 감염병 전문병원도 없고 종합병원도 없고 또 항공기 사고 등등을 대비할 수 있는 특수 목적 법인 같은 병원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병원이 필요하다. 제 좌우측에 계신 분들은 영종도에 사시는 분들입니다. 이 영종도에 사시는 분들도 정말 병원이 필요하고요. 또 공항을 이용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인들 다 병원이 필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정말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관심이 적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 정부가 좀 관심을 갖도록 꼭 촉구하는데 도와주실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지지 발언 있겠습니다.
그냥 하시면, 예. 가시게. 네, 안녕하십니까. 영종총연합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조구호입니다. 먼저 오늘 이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허종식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허 의원님은 <clears throat> 인천공항 고속도로 통행료 감면을 비롯해서 지역 현안에 늘 앞장서 주시는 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 영종총연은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2018년부터 8년 동안 종합병원 유치를 위해 노력하였으나 늘 상업적 논리와 항공기 사고 특성상 골든타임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바다 건너 40분 거리에 인천 지역의 병원 존재를 이유로 번번이 무산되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코로나 시기엔 수많은 감염병 환자를 공항 배후 도시인 운서동 민가 밀집 지역에 숙박시설로 격리하는 총국도 빚어졌습니다. 국가 재난사태관리 차원에서라도 항공사고 및 국제감염병 대응을 위한 가칭 국립항공의 의료센터 설립 촉구를 오늘 기자회견을 계기로 정치권을 포함해서 전국민 공감대를 형성하는 자리였으면 합니다. 대한민국 위상과 일일 7천만 명이 이용하는 세계 탑3 공항에 걸맞는 국립항공의료센터가 설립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소개하시고서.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2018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인천시의회 시의원으로 일했던 강원모라고 합니다. 저는 그리고 지금 영종국제도시에 살고 있는 주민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그 영종국제도시에 살면서 한 20년 전에 이제 그 살 때부터 공항에 병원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나왔었지만 사실 지금까지도 공항에 영종도에 제대로 된 병원이 없습니다. 굉장히 뭐 많은 분들이 기자님들이나 다른 영종도 외곽에 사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 만한 건데 제대로 된 병원이 없어서 주민들이 전부 인천시나 서울로 이렇게 그 진료를 받으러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인천국제공항은 대단히 이제 성공한 공항이 돼서 거의 연간 한 1억 명 정도가 찾아오는 그런 공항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종합병원이 없는 이 현실을 일단은 우리 모두가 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이 영종도에 반드시 종합병원이 필요하다는 그런 인식을 조금 더 알리고 싶은 마음에 저희가 기자회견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인천시의원을 하면서 인천의 그 여러 가지 이제 병원 설립과 관련된 이슈들을 많이 이제 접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크게는 이제 인천 송도의 세브란스 병원, 청라의 아산병원 이런 병원들이 들어선다고 하지만 현재까지도 사실 이렇게 진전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종도에 어떤 병원을 설립한다 그러면은 그런 그 앞으로 생길 병원들이 있으니 그런 것을 대체할 수 있지 않냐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만 제가 본 경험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그 병원은 언제 설립될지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병원 설립이 그렇게 만만한 일도 아닐 뿐더러 많은 인허가 관계, 또 수익성 문제, 의료 수급 문제, 지금 또 의료 파업으로 인해서 더더욱 문제가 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만 무성하고 그런 거에 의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더 이상 어떤 민간 병원에 의존하는 그런 그 계획보다는 우리 공공성을 강조한 그런 병원들이 영종에 들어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 영종도의 서울대 분원이라든지 인천의료원 분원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왔지만 그것도 역시 실현 얘기만 있었지 진도가 나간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수목적 병원으로 공항이라고 하는 이곳에 반드시 병원이 들어서야 된다는 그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살펴봐 주시고 이런 것들이 오늘 그 어떤 그 의제를 갖다가 확산시킬 수 있도록 기자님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바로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습니다. 소개하고.
예, 안녕하십니까. 영종청년협회 대외협력위원장입니다. 우선 지난해 12월에 있었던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안타깝게 희생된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국가 애도 기간 동안 28만 명의 국민이 분향소를 찾은 것은 더 이상 항공기 대형 참사가 반복되지 말아야 한다는 국민의 염원을 보여준 것입니다. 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의 항공사고 및 국제감염병 대응을 위한 특수목적 공공병원인 가칭 국립항공의료센터 설립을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관문인 인천국제공항 사실상 의료 취약 지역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은 하루 평균 1,000회 항공기가 운항하며 약 20만 명의 국민과 외국인이 이용하는 세계 3위 규모의 초대형 허브공항입니다. 영종국제도시에는 13만 명의 주민이 거주하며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제1의 국제공항이자 동북아 허브공항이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인천공항과 영종도는 의료 취약지로 분류될 만큼 의료 인프라가 심각하게 부족합니다.
항공 참사가 발생한 무안공항 인근 20분 거리에 종합병원이 있지만 인천국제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종합병원은 40분 거리인 인천 내륙 지역에 있습니다. 현재 영종도에는 응급의료시설을 갖춘 종합병원이 전무하며 대형 항공사고 발생 시 신속한 응급의료 대응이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네, <clears throat> 특수목적 공공병원이 반드시 유치돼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국가재난급 항공사고 및 감염병 대응을 위한 특수목적 공공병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영종국제도시와 인천 중구지역은 대한민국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을 보유하고 있는 특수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항공사고, 국제감염병 발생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특수목적 공공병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천경제구역청이 2020년 발표한 연구 결과에는 영종도의 300병상 규모의 공공종합병원과 감염병 생활치료센터 설립이 필요한 것으로 제안되었습니다. 현재 공공보건의료 관련법에 따라 군, 산재, 보훈, 원자력, 법무, 경찰, 소방병원 등 특수목적병원이 운영되고 있지만 항공사고를 대비한 공공병원은 전무한 상태입니다. 공공보건의료법 특수공공의료 조항에 항공을 포함해 공항에서의 대형사고 대비를 위한 국가 필수의료 및 응급의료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외내국 공항 이용객, 공항 근무자, 기장, 승무원을 위한 의료시설이 필요합니다. 국제공항은 전 세계인들의 모이는 다중시설이자 감염 유입 경로 위험에 노출되어 유사시 신속한 보건의료적 조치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공항 근무자들은 고위험 환경에서 일하며 만성질환이나 응급상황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장과 승무원은 비행 중 심리적 스트레스와 신체적 피로로 인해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가칭 국립항공의료센터를 설립하여 공항 이용객, 근무자, 기장과 승무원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항공사고와 비행 중 응급상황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해외 주요 공항과 비교해도 인천공항은 의료 인프라가 심각하게 부족합니다. 일본 하네다 국제공항 배후에는 11개의 종합병원이 있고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 주변에는 8개, 카타르 하마드 국제공항에는 7개, 독일 뮌헨공항 주변에는 5개, 홍콩 국제공항 주변에 4개 등 공항 배후 지역 응급진료시설을 갖춘 종합병원이 여러 개 있습니다. 특히 일본 도쿄 국제공항 6.1km, 영국 런던 히드로공항 6.5km, 미국 로스앤젤레스 공항 6.7km 등 공항 인근 7km 이내에 상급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의 주요 공항들은 인근의 종합병원이 여러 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반면 인천국제공항은 최단 배후도시인 영종국제도시의 종합병원이 하나도 없어 바다 건너 31km 거리에 있는 종합병원을 갖는 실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과 인천공항의 국제적 이상과 고려할 때 반드시 개선해야 할 문제입니다.
항공기 사고가 잇따르는 상황에서 인천공항도 더 이상 안전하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난 1월 28일 김해공항 주기장에서 이륙을 준비하던 홍콩의 에어부산 여객기에서 불이 나 승객과 승무원 176명 전원이 비상 탈출했습니다. 1월 29일에는 미국 워싱턴 DC 인근에서 아메리칸 항공 여객기와 미 육군 블랙호크 이스트 공항을 출발한 소형 제트기가 추락하여 탑승자 7명이 모두 사망했습니다. 또 미국 휴스턴 조지 부시 공항에서 유나이티드 항공 여객기에서 이륙 준비 중 화재가 발생하여 승객과 승무원 100여 명이 긴급 대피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언제든 인천국제공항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대형 참사로 이어질 경우 현재 의료체계는 신속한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국가적 재난, 참사에 대비한 항공 해양사고 전문 병원을 설립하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영종총연합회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이재구입니다. 인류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이었고 향후 더 무서운 코로나보다 무서운 바이러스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학자들의 일관된 의견입니다. 인천공항고속도로 통행료가 바가지 요금으로 인해서 전 국민이 굉장히 시달렸습니다.
영종도에 종합병원, 특수목적병원이 설립되는 것은 특정 주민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 국민들을 위해서 또 세계인들의 안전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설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정부와 정치권, 인천공항공사, 인천광역시는 특수목적 공공병원 설립을 조속히 추진해야 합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인천국제공항에서 대형 사고와 감염병 발생에 대비한 특수목적 공공병원 설립을 최우선 국가과제로 추진해야 합니다. 인천공항공사도 연간 1억 명 이상을 이용객 수용이라는 메가 허브공항 홍보에만 그치지 말고 국민의 생명과 국가 의료 시스템을 보호할 수 있는 의료 안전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또한 인천광역시와 LH는 인천국제공항 주변 병원 부지를 조성 원가 이하로 제공하여 특수목적병원이 조속히 착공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야 합니다. 영종 주민과 국민들은 특수목적 공공병원 설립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영종국제도시 총연합회를 비롯한 13만 영종 주민들은 지난 6년 동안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에 응급의료시설을 갖춘 종합병원을 세워야 한다는 점을 지속적으로 촉구해왔습니다. 연간 3천 명 이상의 응급환자가 발생하지만 골드타임을 확보하지 못해 생명을 잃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천공항의 항공사고 및 국제감염 대응 의료 취약지 개선을 위한 특수목적 공공병원 설립을 강력히 촉구하는 내용의 청원을 국회에 공식적으로 제출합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국가적으로 손실된 수십조, 크게는 수백조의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모든 질병들이 바이러스가 공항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을 사후에 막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방어하는 것은 국가 재정과 국가의 경쟁력 제고 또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말씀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2025년 2월 6일 영종국제도시 총연합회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항공재난 및 국제 감염 대응을 위한 특수목적 공공병원 가칭 국립항공의료센터 설립 및 국회 청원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이후에는 이 청원서와 제안서를 국토교통위와 보건복지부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또 여기에 걸맞는 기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앞쪽으로 일일이 시죠. 전부 다. 여기 이거를 피켓 신 분은 전면 앞에다가 다 쓰시죠. 네. 네, 됐, 네, 됐을 것 같습니다.
이거 다 챙겨, 다 챙기고, 다 챙기고, 다 챙기시죠.